무슨 목장이지? 각자 하나씩이요. 먼저 해. 네.
네.
아, 어차피 중간이에요? 중간으로 해주세요.
아,
졸라 많았는데.
아니, 언제 다 찬 거야?
그니까. 이렇게 쿨하게 누가 봐도 delay 될 것 같은 걸 delay 될 것 같지 않은 척. <laughs> 한번 물어보려다 그냥 말았어. 어.
뭐라 기침이라도 해주지.
어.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인데.
응. 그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별로 비호감?
그냥.
근데 얘가 별로 안 튀어나와서 괜찮아.
아니야, 그거 진짜 괜찮아.
이거는, 아, 근데 이 색깔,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이건데.
근데 그 색깔 예쁘긴 하다.
어? 근데, 어, 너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다.
어, <laughs> 그러니까 머리색이 근데 너무 이, 이 꼬라지로.
색깔 때문에. 음, 너 헤드셋 써?
어?
평소에?
아니, 안 써. 나 에어팟만 써. 어때?
너가 봐봐.
아, 이거 아닌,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찐따 같아.
안경, 안경 때문이야, 안경 때문이야. 야, 야, 안경 너 정상이지.
아, 아니, 뭐, 지금 비정상, 지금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정상. 이거는 언제 편집할지 모르는 브이로그거든요.
전혀 아닐 것 같아. 나? 음.
아, 저기다.
진짜 펴져가지고.
아니, 앞머리가 납작하게 납작한데 그리고 여기서 웨이브가 <laughs>
어. 어, 어, 여기 여기 끼우지, 끼우지. 아, 이거 눈 맞아서 그래, 아까. 미치겠네, 진짜.
아, 개웃기다.
To Carlton Hotel.
Yes. How long will it take?
Uh, just a moment. May I take a photo, please?
Yeah.
One, two, three.
<laughs> 나는 페스티벌인 줄.
아, 미친. 아, 미친.
<laughs> 스탠딩 같지 않아?
아, 미친.
<laughs> 음.
짱 좋다. 나 이거, 이거 진짜 귀여워.
이게 날씨지.
와, 진짜. 귀엽다.
예. 너무 귀여워. 어, 나 지금 약간 피부가 도훈이 광처럼 나와. 아이소이. <laughs> 어, 네.
아, 왠지 혼자 햇빛 잘 독식하고, 독식하고 있는 거지.
저 지금 다시 봐봐요.
혼자 다른 나라 가셔?
<laughs> 아니. Thank you.
สวัสดีครับ
사데카. Thank you.
เช็คอิน
Yes. Yeah, 가방.
หาไม่เจอ Korea.
Ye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เช็คอินโชกี้
아, 예. 네. 진짜 진짜 뭐야? 진짜 옆모습이 너무 재밌겠다. 어, 저긴가 보다. 오, 엄청 깨끗하네? 야, 넓다, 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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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 오, 좋은데? 야, 생각보다 나 그때 사실 방을 잘 안 보고 <laughs> 그때 눈을 재촉해서 그냥 했거든? 잘 보지도 않고. 좋은데? 아니, 우리는 언니 쪽이랑 반대쪽인가 보다, 그치?
음, 다른 쪽인가 봐.
어, 나 방금 어제 어제 가슴을 봤는데?
가슴?
야동 파나 봐.
아니, 나도 아까 언니 가슴 봤어.
아, 그럼 내가, 그럼 내가 보여줬어.
왜
까먹고 있었어.
아니, 진짜로 뭐 하는 거야?
그런 사람 아닙니다. 스모 선수랑 찍고 싶은데 스모 선수 아래층에 스모 선수.
솔직히 솔직히. 스모 선수 찍고 싶대.
<laughs> 어.
취향 특이하시.
타코.
와, 짱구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스랑.
크다.
아, 진짜.
아니, 한국보다 특이해, 진심이요.
내 말이.
아, 여기.
여기 같은데? 호텔 안에서 올라가는 건가 봐. 와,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
완전 저기서 봐.
어. 우리가 먼저 내리니까.
아.
여기다 이렇게 좁아. 구 층. 응. 자리 있다. Hi, for four? 여기 앉아. 아, 저기 reserve다. 어? 여기? 아, 여기 아니다. <laughs> 뺏겼다, 그새.
이렇게 길게.
결국은 뺏기긴 뺏겼어.
그냥 오히려 좋아. 라이브. 라이브 바로 라이브 중이래, 라이브 중.
어? I we know. No alcohol for her.
헐. 실현 가능한가요?
네.
생각보다 좋다, 여기.
근데 나 라이브 있는 데가.
오, 예쁘다, 뒤에.
어! 아, 나
뒤에 잘 보임. 예쁘다, 뒤에.
오, 예쁘다.
어, 다시 그렇게 해봐. <laughs> 약간 다시 약간 낭만 즐기는 여자처럼.
왜요, 왜요? 아, 낭만.
어. 아. <laughs> 발리 어디까지 했어, 편집?
콘서트장에 있는 호텔을 들어갔어.
근데 너무 많아, 클립.
어. 아니, 길게 갔다 와서 그래.
어.
어, 그것도 있고 빨리 줘. 집이 심심해. 그러니까 피자 먹고 싶어.
어, 감튀 먹고 싶어.
빨리 해줘.
뚱뚱 감튀일까, 날씬 감튀.
아, 얇은 게 좋아.
나도, 나도 그렇긴 해.
근데 나도 얇은 거 좋아.
근데
난 롯데리아 감튀가 좋은데.
난 맥도날드.
나도 맥도날드 짠 거.
응.
근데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방콕을 가냐 가는
맞다.
결국 오셨네.
결국에.
맞, 엄카.
야, 구월이야, 구월.
그래도 진짜 엄카 쩔었지.
와, 근데 진짜.
지나면 추억이라니까.
어, 아, 맞아. 근데 그 주간이 진짜.
하루하루 생각하면 약간 대충 괜찮은데 그 주간이 추억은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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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주간이 정말. 약간 기억을 날렸어.
어.
약간 구월 첫째 주를. 이거, 이거 맞지?
응, 응, 맞아, 맞아.
맞어.
응, 응.
소리 난다.
옳지. <laughs> 펠리컨 박수 뭐예요?
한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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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그릇 말아달라고 우리 지금 완전
<laughs> 카스테라 같네. 되게 특이하다. 처음 먹어보는 맛. 되게 buttery의 빵이.
그 딸꾹질하는 거 오랜만에 봐서 너무 귀여워.
맞아, 나 그때 티비 앞에 가서 울었어.
귀여워. 티비 앞에 가가지고.
딸꾹콤.
어.
<laughs> 어, 딸꾹콤 있어. 존나 귀여워. 쌀국수 맛있다. 사람 꽤 있네? 사람 많다. 일로 올라올 거야. <laughs>
저 에드시런 뭐예요?
론이라고 해주세요. 론 위즐리.
론은 괜찮아?
론 나쁘잖아. 흔한 일은 아닌가 봐.
왜 설명 못 하시는데?
후진을 왜 하시지?
아, 그거 빠꾸하잖아.
<laughs>
Go come back.
야, why come back?
야, Why come back?
아, 진짜 웃기다.
뭐야?
나는. 아, 진짜.
이거 맛있는데?
내 술. 메가리 없는 음식 좋아해. 음식 메가리가 없어야 돼.
그래서 어제 파파이도 배가
어, 우리 메가리 좋아.
아리어 카페.
아, 아, 틈새 찾아보고 있었어?
가서 그냥 느낌 좋은 대로 들어가. 좋아, 좋아.
어, 늦어. 기세로. 어. 어, 근데 언니 용기 냈다. 한국에서는 용기 안 내면서. <laughs> 내가 가면 언니가 이렇게 막는다. 어. 시야 왜? 개 시원하다. 밤. 아.
그녀 셀카에 몰두해 있다. 미녀다. 맘에 들어한다. 이 정도면 만족한다고 한다.
아, 내가 먹은 데가 이 점 같기도 하다. 어, 뭔가 여기서 먹었던 것 같아. 아닌가?
봐.
음.
다시 옥수수
가지려.
맛있다. 아까 그 가격이면 이거 몇, 몇 개야?
진짜. 깜짝아, 나 걸린다.
깜짝이야.
왜 어디다 버리는 거야? 진짜 너무 놀랐네. 어. 쥐 뜯는다. <laughs>
그걸 잘 못 써, 사실.
어?
그거를 잘 못 써.
아, 원시 출신.
아.
응.
와, 진짜 기름 진짜 개 맛있게 튀겨놨다, 계란. 아까워서 이거 어떡하노. 아! 와, 색깔 개 섹시해. 신선란.
계란 신선하시네.
어. 와, 너 그 노른자 색깔 미쳤다. 강도처럼 뭐 쓰고 계신다, 스키 마스크를. 항상 상시대기. 근데 기사님이 없음. <laughs>
오십 분 내부 맞으신가요?
네.
저 일단 마지막 타임에 가서 결제부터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는 타이 허브입니다.
갑자기 결혼해 나가기. 허니문 되기. 어, 저기요. 혹시 비니 씨 아니에요? <laughs> 우리 너무 쪽팔려서.
숨어 있었어.
우리 꼴. 아, 그렇네. 그렇네. 아무 생각 없었네.
어, 입고 오세요.
그럴까 그랬나?
이십오 분 우리 갈아입고 갈까?
갔다 올까? 갔다 올래?
어, 갔다 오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Wait, wait, wait. 잠시만요. <laughs> 네.
음료도 여기서 하나 봐.
대박. 애들 나올 때 맞아 맞아.
뭐지? <laughs> 뭐지? 여기.
어. 아, 일로 가야 되나 봐.
아마 위에 있을 것 같아.
아.
Hello, hi. Um, I 아, up에? Upstairs? 아, thank you. 위에 층이래. 너무 예쁘게 생겼다. 저격이에요?
뭘 팔길래 유명한 약간 이런 느낌.
무슨 의미? 아, 그런가? 아, 유명한. 앉아.
바뀌었다 빨리 바뀌기 전에.
네가 내게 주는 변화 아픔을 씻고 Say yeah 너랑 상태를 한번 안돼 언제나 그 안에 함께 Let's go. 절대로 내가 Baby love me or leave me tonight. 분위기 짜릿한 날 꺼내 너의 내적 내 손을 이 마지막인 듯이 기억하면 박지막지 나를 데리고 들게 됐대. 얼마나 좋지 속에 들어갈게 baby. 절대로 후회 없게 어지러울 때까지 다 버리고 You baby got feel great. 미쳐버려 버렸다 come on. 야!
와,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헐, 커리 딱 맛있음. 음,
짱 맛있어.
정말 멋있는 노래야. 갑자기 벅참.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냥
음, 나도 라이브가 오빠 할 때 너무 행복해 보여서. 그치? 그리고 너무 귀여워, 그냥 노래가.
아, 이번엔 어떨까?
아,
낮과 밤을 반복한 지치만 해줘 될까 말까 한데 고요하지 마. 마마마마마마 아니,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 뭔지 알죠? 마마마마마마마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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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마마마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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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무대. 코코카.
내려가는 거 찍어야지.
오라 오랑이
어, 오랑이처럼 내려가자.
뭐야?
셀프로 내려가는 거야? 끝났어요. 어, 어머, 가슴이 왜 이렇게 빛나? 여긴 님, 님은 없어요?
난 여기 꽉 막혀 있잖아.
아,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진짜.
소감 어떠세요? 네.
해외에 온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다.
그쵸.
아직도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직 믿기지 않는다.
아, 좋았다.
포에버영 잘 즐겼다.
아, 저의 마지막 포에버.
어머 어머. 혹시 모르는 겁니다. 혹시 모르는 겁니다. 아직 몰라요.
마음까지.
아, 일단 올해 마지막에 확실하게 맞으니까.
올해 마지막.
어. 랩터 주소.
갑자기 마음 급해져.
우와, 칩이네? 음, 맛있어. 어, 아는 맛이야. 누룽지 맛.
누룽지, 누룽지 맛.
음. 언니 뭐 잘못됐나? 아니야. 아니, 이건 탑승 시작 시간이잖아. 보딩 시작 시간. 근데 부른 건 이유가 있겠지.
아, 그래, 맞아, 맞아. 근데 불, 너무 불렸다니까?
진짜 가보자. 아, 진짜 개웃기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컨텐츠 개웃겨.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댓글 사진 찍자.
뭐? 짠. 크리스피롤.
<laughs> 귀여워. 이렇게.
시면 마스터라고 불러주세요. Hello.